바람이 불어온 그 밤에 잊고 지냈던 조각들이 난.
네, 안녕하세요. 전주 진북동 디스크 연마 잘하는 카센터 스타카클리닉입니다. 네, 오늘은 어, BMW 차량이 멀리 군산에서 어, 디스크 연마 때문에 이렇게 견인을 해서 어, 저희 스타카클리닉을 어, 방문을 어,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네, 일단 어, 차량을 작업장으로 입고해서 어, 점검을 해봤더니요, 어, 앞쪽이 앞쪽 디스크가 변형이 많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디스크 연마하고 어, 브레이크 패드 이렇게 교환하기로 결정하고 작업 진행합니다. 자, 디스크 어, 브레이크 패드는 고객님께서 어, 주문해서 이렇게 같이 보내셨어요. 네, 이제 본격적으로 디스크 연마를 시작합니다. 네, 안쪽하고 어, 바깥쪽 이렇게 어, 디스크가 어, 변형이 된 부분들이 어, 이렇게 초보를 해보니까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자, 이제 어, 변형된 부분들을 어, 평탄화 작업을 하는 어, 디스크 연마 작업을 이제 본격적으로 이렇게 한번 시작을 해봅니다. 어, 디스크의 손실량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아주 미세하게 조금씩 조금씩 해서 시간이 좀 걸리고 힘들더라도 어, 이렇게 작업을, 작업을 꼼꼼하게 어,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일 차 연마 작업 음, 이렇게 어, 진행을 하였고요. 어, 자, 어, 아주 미세한 양, 조금씩 조금씩 미세한 양을 이렇게 연마를 하게 되면 어, 면도 아주 고르고요. 어, 아주 어, 손실량도 어, 적게 이렇게 발생을 하게 됩니다. 네, 이 차 연마 작업 들어갑니다. 네, 이 차 연마 작업 또한 어, 너무 많이 이렇게 한꺼번에 어, 뭐 비용이라든가 시간을 절약한다고 해서 한꺼번에 확 이렇게 깎아내질 않고요. 어, 조금씩 조금씩 미세하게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어, 이렇게 해서 어, 꼼꼼하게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디스크 연마 전과 후 이렇게 한번 비교해 보시면은요, 확연히 다른 차이를 느끼실 수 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디스크 연마 작업을 어, 꼼꼼하게 꼼꼼하게 작업을 해야지 어, 다른 곳에서 어, 이렇게 시간 절약한다고 해서 비용 저렴하다고 해서 어, 무조건 맡겼다가 하자가 생겨서 어, 저희 매장으로 다시 어, 찾아오셔서 재작업을 해야 되는, 이중 지출을 해야 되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네, 디스크 연마 작업 및 하체 소음 수리, 어, 그 다음에 엔진오일 잔유 제거, 어, 일반 경정비, 어, 그 다음에 타이어, 어, 타이어 교환 및 어, 펑크 패치 수리, 그 다음에 벨로우즈 교환 등 어, 꼼꼼한 작업이 필요하실 때는 진, 진북동 스타카클리닉 방문해주세요.